자신의 모습을 다 못 봐요.
아멘.
그런데 자신이 이제 조금씩 영적으로 뭔가를 이렇게 좀 채워지고 달라지면 자신의 모습이 아 여기가 지금 잘못됐구나. 우리 율법을 보면서 그죠? 말씀을 보면 어디가 잘못됐지 내가 뭘 잘못했는지 아는 것처럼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자신이 이제 달라지는 것을 발견해요. 그걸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요 작년하고도 벌써 이 몸부터도 <laughs> 이 체형도 달라져요. 아마 옛날에 봤던 사람 지금 여기서 찾으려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있다는 사실. <laughs> 있다는 사실. 그래서 머리 스타일부터요 다 달라져요. 할렐루야. 좋은 모습으로 바뀌어지고 있어요. 요렇게. 이왕이면 달걀. 아, 딩동댕. 오늘 호빵을 하나님이 호빵을 보여주셨어요. 거기에는 또 호빵에는 뭐가 있어요? 앙꼬가 있잖아요. 앙꼬가 있잖아요. 팥. 그게 뭡니까? 그걸 피로 상징하는 예수님. 그러니까 빵 안에 단팥빵 그것도 있지만 호빵 안에 오늘 그걸 보여주셨어요. 요즘들은 다 외모에 얼마나 신경 써요. 외모에 엄청 신경 씁니다. 그러니까 돈 들여서 꼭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다 바꿔주십니다.
아멘.
네, 다 바꿔주십니다.
아멘.
예, 예. 앞선 자를 갖다가 다 바라보고 가게 돼 있잖아요.
아멘.
앞선 자를 바라보고 가게 돼 있잖아요.
아멘.
예, 여기를 바라보고 가시라고 저를 바라보는 게 아니고. <laughs> 그래서 그걸 하나님이 외모적으로 겉사람과 속사람을 다 바꿔주신다.
아멘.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 엘리야처럼 능력 있는 사역자로 바꾸신 거예요.
아멘.
이제는 무속의 영이나 그 어떤 세력이 있어도 더 악한 영들이 있어도 그거를 그냥 마셔버리는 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그냥 날려버리는 거예요.
아멘.
확 부셔서 날려버리는 거예요.
아멘.
여기 이제 누가 오기만 이제 기절 초풍을 해갖고 여기서 귀신이 그냥 발발발 들어가고 저기로 다 도망가고
아멘.
사람이 그냥 바로 그냥 입신 들어가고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하시는 그리고 그렇게 군사적인 정말 제대로 된 군사가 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말로만 군사는 그런 데가 너무 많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영성원의 기초적인 그 의미를 알아야 된다.
아멘.
영성이 뭡니까? 내 안에 뭔가가 있는가를 알아야 된다.
아멘.
근데 세상 것하고 똑같이 하는 그런 곳이 영성원이 아니에요.
아멘.
특수훈련을 받은 그런 사역자들을 만들어서 날아다니면서 예?
아멘.
예전에 누워있고 그냥 기어다니고 힘들어갖고 네 발로 기어다니고 말이야. 어저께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해서 3단계로 일어나.
3단계도 부족해서 이제 여기까지. 그죠? 그래갖고 여기서부터 짚어. <laughs> 저도 이제 사역을 하다 보니까 그런 사람 보니까 저도 어떨 때 일어날 때 여기 잡고 일어나요. 그래도 예전만 해도 이렇게 번쩍번쩍 일어났는데, 응? 그런데 요즘 사역을 이렇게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도 참 이게 이제 육신이니까 다리가 사다리가 와서 이제 막 이게 묶는 것들이 있을 때 힘이 들어요. 힘이 들어. 그래서 어떨 때는 더 치료를 할 것도 그것 때문에 못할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몸이 건강하고 이게 뭔가 다 잘 관리가 되지 않으면 사역을 힘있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힘있게 못해. 예? 그죠? 조금씩 다 미뤄져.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그래도 건강하게 하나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저 또한 하나님이 더 업그레이드 시키시려면 예, 있는 거를 다 접목시키면서 하나님이 더 위로부터 내려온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회오리가 그래서 하나님 주신 거예요. 성경에 물론 있었고 그런 걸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하나님이 누군가에게 배운 게 아니라 하나님 직접 지혜를 주신 거예요. 말씀에 하나님 그걸 찾게 하셨고, 그러니까 그 회오리를 할 때에 이 여파가 이 다리에, 두 다리에 힘이 주어질 때 이쪽으로 다 겁니다. 그래서 엊그저께는 이렇게 돌아갈 때 다리가 안 돌아가서 다리를 이거를 잡았었어요. 그렇게 힘들어도 하나님이 다 맡기면 풀어주시고, 그래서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그래서요 염려하고 걱정할 것이 없어요. 겁내고 두려워할 것이 없어요. 네, 오늘 그래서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엘리야를 본받고 엘리사가 나가니까 더 많은 제자들을 양육하는 그런 사역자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몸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바람을 타고 할렐루야 샷! 가드를 올리세요. 그게 뭐 하는 짓이요? 샷! 떠나갈지어다. 이 몸에 지금 하나님이 지금 회오리 바람의 능력 주시잖아. 지금 회오리 바람의 능력. 응. 지금 타고 나도 한번 아까 우리 오리처럼 나도 날아볼까? 나도 하면 되겠지? 말씀의 능력도 나도 이제 가지고 갈 수 있어. 말씀을 쪼개 <laughs> 말씀을 그냥 착착 할 수 있다 나도. 네. 근데 자 너무 앞서서 혼자 너무 날라서 가면 떨어진다. 할렐루야. 그걸 아시고 우리가 벤치마킹 앞에 롤모델을 삼는 그런 앞선 자에게 배우는 것들을 정말 겸손을 가지고 잘 그때그때 맞춰서 쓰시면 돼요. 하라 그럴 때 하시면 되고. 할렐루야. 그래서 이렇게 물을 가를 수 있는 능력, 응? 요단을 가를 수 있는 능력. 요단강이 갈라졌다. 어디서 그랬어요? 여호수아 3장. 예? 물이 그냥 막 흘러 넘치는 그때에 하나님이 그들을 건너게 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때 말씀이 진짜 하나님이 <laughs> 개를 법궤를 개고 들고 메고 발을 디뎠더니 물이 쫙 갈라졌잖아요. 할렐루야. 홍해하고 지금 요단강에서 물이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네, 하나님 앞에 믿음 가지고 나가면 여기서 멈추지 않고 아이 이제 여기까지만 해야지 그러지 않고 여기 지금 요단강까지로 와서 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중요한 거야. 끝까지 쫓아라. 끝까지. 도중하차 하지 말고, 응? 도중하차 하지 말고 옆길로 새지 말고 이거를 지키면 끝까지 능력을 하나님 받게 해요. 여기서 하나님 주시는 능력도 오늘로서 이것이 다냐, 내일 또 가면 또 다른 거예요. 그래서요, 영성은 자유롭게 날아다니면서 다 무한대로 나갈 수 있어요. 네, 그래서요, 여러분들의 모습이 이렇게 찌질한 것 같이, 에? 됐다가 이렇게 변천이 됐다. 할렐루야. 이렇게 바뀌었어, 바뀌었어. 하나님 여기다 능력을 입혀갖고 이제 다리가 안 보이잖아. 발이 안 보여. 발이 안 보여. 할렐루야. 발이 안 보여. 팔이 안 보여.
아멘.
팔이 안 보여. 팔이. <laughs> 그죠? 동영상에 팔 능력 주실 때 보세요. 팔이 안 보이잖아. 팔이. 팔이 쭉 늘어났잖아요. 응? 크게 됐잖아요. 다리에 힘이 온몸에 능력이 들어가요. 오늘 아침에 저 이제 능력을 하나님 여기서부터 쭉 입히시는데 어둠이 이제 막 빠져나가냐고 계속 막 이게 막 나오는 거예요. 누워서 이제 옷 입혀주시라고 이제 싹 하고 있을 때 쫙 들어오면 속에서 어둠이 있던 것들이 다 나가고 빠져나가면서 이제 다 나오다가 여기 목에서 이제 조금 이제 걸렸으니까 목이 갑자기 쉬었어요. 그게 얼마나 웃긴 거예요, 그죠? 희한하잖아요. 영의 세계라는 게 찬양을 하거나 지금 소리 지르는 게 아닌데 이 속에 있는 어둠이 빠져나가면서 이 목에 살짝 건들 때 이렇게 탁한 목소리 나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지금 막 목 막히는 거야, 이게. 코가 막히고. 예? 예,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어둠의 세력이 나오니까. 그래서 손을 들으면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날마다 우리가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 주님이 다 하신, 주님이 역사하신 주님.
그럼 하나님 팔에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에도 힘 주셔서 막 날라가 날라가 뛰어가. 여기서 바람 한번 치면 이제는 발이 안 보여갖고 운동선수는 저리 가라요 그냥. 저 뒤에 저 밖에 나가면 또 밖에 누가 지나가다가 놀래게 생겼어요. 그죠? 어제도 보니까 밖에서 막 소리를 거기서 다 지르고 속에 있는 거 다 나가고 그래서 들어올 때는 몸이 가벼워서 들어와요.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맞습니다.
맞아요. 거기들 나가서 뭐하고 있어요? 직접 뛰어봐야 알아요. 우리 저기 이춘삼 집사님은 얼마 바람을 안 탄, 바람 탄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리고 여유를 그냥 인사도 하고 여유를 여유롭게 하던데. 아유, 요즘에는 아주 진도가 왜 이렇게 되는 건지 몰라. 연습을 미리 다 해갖고 오셔가지고 오늘 이거 우리 잘 기억하시고 오늘 이 말씀을 잘 새기시고 과정들을 끝까지 하나님 주실 때까지 받을 때까지 우리 잘 견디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자 예비된 것들을 하나하나 다 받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말씀 우리 마음에 새기시고 주님 앞에 가는 날까지 능력 있는 사역자로 쓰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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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